막이래쇼 시즌 세븐.
미꾸라지랑 친해졌어요?
아니, 아, 천적, 천적. 절대 친해질 수 없는 사이예요, 저희. <laughs> 몸에서 꿈틀거리는 기분? 막 물에서 꺼낸 거라 미끄덩 미끄덩거리고.
미꾸라지랑 관련된 사자성어 하나.
미끄러지도 밟으면 꿈틀대는.
사자성어.
안 돼.
사자성어.
사자성어. 사자성어가 뭐야? 아, 나 모르는데.
네 글자. 한자 네 글자. 미꾸라지 사자성어 뭔지 알아요?
드립이에요?
아니 아니. <laughs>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린다. 이거를 탁수 알아요?
그거 모르겠다.
탁수?
아, 아, 탁수 알아요.
네, 탁수가 들어가요.
수가 들어가요? 탁이 들어가요?
둘 다.
일.
응.
일탁수. 일수탁수. <laughs>
물고기 한자로 왜 물고기?
어수탁수? 일어탁수. 맞아요?
<laughs> 진짜 어렵게 맞춘다.
와우!
<laughs>
일어탁수 봤냐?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. 웃기려고 그런 거지. 내가 어, 탁수 팬이라 알고. <laughs>
이상해요. 제가 생각해도 많이 이상해요.